얘들아, 조금만 기다려. 해핑의 피를 구해서 너희를 구해줄게, 츄. 마법 택시야, 서둘러줘, 츄. 아, 이모션 왕국이다, 츄. 여기도 되게 오랜만이네, 츄.
하츄핑, 오랜만입니다, 바롬.
바로핑, 오랜만이야, 츄.
여기까진 무슨 일입니까, 바롬?
해핑을 만나러 왔어, 츄.
해핑이요? 해핑은 지금 여기 없는데.
뭐? 그럼 어디 있는데, 츄?
해핑은 지금 비눗방울을 따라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바롬. 지금쯤 이모션 왕국 저 먼 곳으로 떠나버렸을지도 모릅니다, 바롬.
어떡하지, 츄?
아니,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바롬? 그래서 데빌 바이러스를 치료하려면 해핑의 피가 필요하다는 거군요.
맞아.
하지만 걱정 마세요. 제가 마법으로 해핑의 위치를 알아보겠습니다.
바로핑이 마법으로? 어떻게?
올바름의 전구! 다행히 멀지 않은 곳에 있군요, 바롬.
그 마법 언제부터 할 수 있었던 거야?
빛이 가까워지는 걸 보니 여기인 것 같네요, 바롬. 어라! 갑자기 빛이 멈췄습니다, 바롬.
저 앞에 누가 있어. 한번 물어보자. 저기...
엉? 나 불렀나, 통통?
해핑, 아니 아통핑?
어라, 로미공주의 부하 아니셔? 나한테 무슨 볼일이지?
해핑! 정신 차려! 나야 하츄핑! 어서 원래대로 돌아와서 너의 피를 나눠줘.
히? 대체 무슨 짓을 하려는 거냐, 통통! 누구 맘대로 내 피를 가져가려고!
큰일 났다! 해친다고 오해를 한 것 같아.
내 몸은 내가 지킨다! 아! 그 보석 딸기를 먹으면 불사조로 변하는데!
해핑! 우리는 널 해치려고 하는 게 아니야, 츄!
으악, 머리가!
무슨 일이지?
지금 혼란스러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롬. 어서 빨리 해핑한테 왕관을 씌워줘야 되는데.
왕관? 저기 있네, 츄! 해핑! 정신 차려! 어? 어떻게 된 거지, 해피?
해핑! 설마 또 만나 과일을 드신 겁니까, 바롬?
뭐? 아니야, 해피. 그냥 잠깐 기절했던 것 같은데. 아무래도 만나과일 씨앗들이 나무에서 떨어지면서 해핑을 그렇게 만든 것 같아, 츄. 뭐가 뭔지 모르겠네. 아무튼 더 이상 나 같은 피해자가 나와서는 안 돼, 해피. 만나과일 씨앗들을 꺼내줘. 태워버려야겠어. 행복의 불꽃! 해핑, 지금 지구에 데빌 바이러스가 퍼졌어, 츄. 데빌 바이러스라고, 해피? 데빌 바이러스의 백신은 너의 피야, 츄. 부탁이야, 너의 피를 나눠줘. 알겠어. 티니핑들을 구하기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게, 해피. 어서 내 피를 뽑아가, 해피. 해핑 정말 고마워, 츄.
그렇게 해핑의 피를 구하고 친구들을 치료할 수 있었다. 다들 원래대로 돌아와서 다행이야, 하츄. 미안. 내가 수상한 티니핑이 주는 걸 함부로 마시지 않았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아니야. 아무렇게나 마법을 쓴 내 잘못이지 고쳐.
아! 근데 나 다리가 저려 빨리. 그러고 보니 나도 아까부터 냄새가 잘 안 맡아져.
난 지금 몸이 막 간지러워 고쳐.
아, 아마도 후유증 때문일 거야, 츄. 책에서 원래대로 돌아와도 후유증이 남는다고 했어. 티니핑마다 다 다르대.
후유증이라고 빨리?
근데 며칠이 지나면 후유증까지 사라져서 완전히 원래대로 돌아올 거야.
안 돼! 며칠 동안 못 기다려!
어쩔 수 없어. 며칠만 참아. 티니핑 친구들아, 후유증 때문에 힘들지만 우리 며칠만 버티자, 삐뽀. 아이고, 허리야. 그동안 티니핑 데빌 바이러스를 재밌게 봐줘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해핑을 악마로 만드는데 성공했다, 다해. 이제 모두 끝이다. 으아! 왜 날 공격하는 거야, 다해!